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집에 보여드릴 반려식물은요, 바로 게발 선인장이에요. 개의 발이 닮았다고 해서 게발 선인장. <laughs> 여기 꽃망울이 이렇게 달렸어요. 저희 집 게발 선인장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은 아이인데도 이렇게 꽃망울이 예쁘게 달렸네요. 정말 개의 발을 닮았어요. 오늘 도착한 화분에 포토체에 이렇게 끼워놓고 키울 예정이에요. <laughs> 게발 선인장이 화분 얼굴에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초록초록 머리가 생겼네요. 게발 선인장은 키우기가 쉬워요. 저는 거실 앞 창문 앞에 밝은 곳에 두고 키우고 있거든요. 흙의 마름 상태를 확인하시고 물을 주고 키우고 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쉬운 개의 발을 닮은 게발 선인장을 키워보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행복하시고요. 좋은 밤 되세요.